안녕하세요, 꽉쌤입니다. 지난번에 인물사진의 배경을 제거하고 외곽선 테두리를 입혀봤습니다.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픽셀랩을 활용했거든요. 아이폰은 픽셀메이터, 반짝앱 등 유료 앱을 사용해야 하는데 PC를 사용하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제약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PC로 외곽선을 입히려면 포토샵을 다루셔야 합니다. 포토샵은 프로그램도 유료이고 어려워서 가성비가 약하잖아요. 그리고 파워포인트로 외곽선을 입히는 것도 참 복잡합니다. 한 번에 되질 않아요. 인물을 복사해서 크기를 늘리고 색깔 변경하고 참 제 채널의 모토가 가성비잖아요. 그래서 찾아봤거든요. 픽슬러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픽슬러는 무설치로 사용할 수 있는 포토샵 축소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픽슬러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사진을 업로드하고 버튼 하나만 누르면 테두리가 입혀집니다. 정말 쉽고 빨라요. 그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웹브라우저 창 하나 띄우시고요. remove.bg에 들어갑니다. 지난번 강의에서도 알려드렸는데요. 인물사진의 배경을 제거하는 웹사이트입니다. 자, 이미지 업로드를 누릅니다. 원하는 이미지, 제가 바탕화면에 지난번에 했던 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유재석 사진을 저장을 해놨거든요. 이걸 열어주시면 그러면 이미지가 로딩이 되면서 배경이 지워집니다. 그럼 다운로드를 해주십니다. 다운로드 해주시면 폴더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사진에 외곽선을 입혀보겠습니다. 이 사진의 외곽선을 픽슬러 사이트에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웹브라우저 창 띄우시고 주소란에 이 주소를 입력하십니다. 더보기란에 주소를 링크 달아놨거든요. 복사해서 붙여놓으시면 되죠. 이 메인 화면이 떴으면요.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재미를 더한 픽슬러 X, 전문가용 픽슬러 E 버전이 있습니다. 반드시 전문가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이걸 누르시면요. 메인 화면이 뜨거든요. 자, 그럼 이미지 열기가 있습니다. 이미지 열기 클릭. 자, 그럼 아까 다운로드에서 배경을 제거한 사진 있죠? 요걸 선택하시고 열기를 누릅니다. 열기를 누르면 방금 배경이 제거된 사진이 여기 나와 있죠? 그럼 이 사진에다가 외곽선 테두리를 입혀보겠습니다. 테두리를 입히실 때는요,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를 누르시고 아웃라인이 있습니다. 아웃라인 누르시고 적용을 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테두리의 두께도 이렇게 규격으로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자, 0부터 쭉 해서 한 7, 8 정도가 좀 괜찮겠네요. 뭐 7 정도로 적용을 해서 9 정도. 자, 적용을 해서 적용을 누릅니다. 그러면 적용이 됐죠?
그 다음 파일로 들어가셔서 이미지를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해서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 열어볼까요? 여기 외곽선이 잘 안 보이는데요. 이게 바탕화면이 흰색이어서 그래요. 여기 보시면은 테두리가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포토샵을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웹사이트 상에서 이미지의 외곽선을 쉽고 빠르게 입힐 수 있는 픽슬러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